나 찾으러 다녔어.
기다리셔야 돼.
측백나무제는 저희가 2002년부터 저희가 행사를 시작을 해서 2009년도에 서울시에서 보호수로 지정돼서 마을 축제를 매년 1년에 한 번씩 추수기를 지나고 나서 저희가 제례를 지내고 있습니다. 제례에 대한 어떤 목적과 그런 의식은 저희가 측백나무가 약 500년 정도 저희가 가리봉동의 생사고락을 같이 했던 신령스러운 나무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리봉동의 어떤 화합과 주민의 무사안녕을 기원하는 축제로서 저희가 앞으로 더욱더 주민들의 어떤 행복과 그런 복이 많이 들어올 수 있는 한 해의 마지막 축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우리 구로구에 있는 모든 주민들이 측백나무의 어떤 역사를 기억하시고 가리봉동이 잘 되고 구로구가 더 잘 될 수 있도록 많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특별시 구로구 가리봉동 13번지 173번지 측백향 나무제 추진위원회 위원장 이휘진 감소고우. 영구 500년 이상 수령의 측백향목의 웅장함을 기르기 위하여 이성 구로구청장님, 박칠성 구의회 의장님, 강요식 당무위원장님, 시구의회 의원님, 지역 주민을 모시고 간소하나마 주과포 제수를 헌상하오니 강림하시어 소양하시옵소서.